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이제 한국 부동산의 이제 역사 흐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부동산 학을 배우면 이제 학문적으로 배우기 때문에 이제 이론적인 것만 이제 주로 이제 답습을 하고, 실전에서는 이제 부동산 금융으로 바로 넘어가는데, 사실은 그 사이에 이론과 실제 사이에 한국 부동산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짚고 넘어가 줘야 되는데 어느 누구도 짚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시작이 이제 대한제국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이제 일제시대가 이제 들어가죠. 하다 보니까 좀 껄끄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제 잘못 얘기하면은 친일파가 되기 때문에 이제 많은 강사분들이 이 얘기를 하지 못하는데, 오늘은 제가 있는 그대로만 주관은 개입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역사에 대해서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지 유신을 이제 1868년도에 하는데, 이제 조선시대 때 이제 양전이라고 그래서 이제 토지조사 사업을 조선 초기에 때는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1720년 이후에부터 고종 때까지는 전혀 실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지 않은 이유는 그만큼 이제 행정이나 아니면 돈이나 여러 가지 부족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의 한 200년 가까이를 토지조사 사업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 그 뭐랄까요, 좀 행정관청에 있는 어떤 그런 자료가 전혀 맞질 않는 거죠. 그리고 그 자료를 가지고 또 세금을 걷거나 이렇게 하질 않으니까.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1868년도에 이제 메이지 유신을 하다 보니까 내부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습니다. 일본도. 그리고 이제 처음 토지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면 토지 이제 매매 해금령. 한국도 그렇고 이제 일본도 그렇고 모든 토지나 산, 들 모든 거는 이게 국왕 거예요.
따라서 개인들은 사실은 그게 왕한테 잠시 빌린 거지 실제는 자기 땅이 아닌 거죠. 조선도 그렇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따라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이지 유신을 한 다음에 이제 개인들이 갖고 있는 땅은 사실은 그 번주나 그 다음에 이제 천황이나 아니면 이제 일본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거기 지배자들이 이제 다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개인의 매매가 할 수 없었는데 이 개인의 매매를 하게끔 한 게 이제 토지 매매 해금령입니다. 이제 매매를 못하게 한 걸 이제 매매를 하게끔 했다. 예, 이런 조치를 해서 이제 개인들이 매매를 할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75년도부터 이제 한 10몇 년도 동안 토지 사업을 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선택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만 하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많았죠. 예. 그리고 이제 일본도 이제 어느 정도 토지 사업을 하고 나서 이제 토지에 대한 부동산 등기법을 제정했습니다. 89년도에. 토지를 모두 조사하니까 이제부터는 등기법을 해서 이제 모든 토지는 이제 이 등기 제도를 이용해서 이제 매매 계약서도 쓰고 법원에 이제 자기 소유권도 등록하고 이런 등기법을 89년도에 토지조사 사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부동산 등기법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98년도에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청일전쟁 이후에 대만을 이제 점령하고서 바로 실시한 게 98년도에 대만 지적 규칙 및 토지조사 규칙을 만들고 98년서부터 1904년까지 토지조사 사업을 합니다. 이 토지조사 사업을 하는 이유는 이제 근대적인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있고요. 모든 토지를 다 조사하다 보니까 이제 세금을 정확하게 거둘 수가 있겠죠. 자, 이제 그러면 우리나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일본이나 대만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일본 같은 경우는 토지 조사 사업을 하고 토지 부동산 등기법을 만들었다. 대만은 지적이나 토지 조사 규칙을 만들고 조사 사업을 했다. 예, 이거 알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한국으로 넘어가면 이제 대한제국 시대에 이제 1905년도에 한일 이제 뭐 을사조약을 하고 통감부가 설치됐는데 1906년도에 10월에 제일 먼저 한 게 토지 가옥 증명 규칙이에요. 아까 얘기한 대로 맨 위에 보면 1720년도에 토지조사 사업을 한 이후로 전혀 토지조사 사업을 하지 않다 보니까 도저히 뭐 이게 어느 이게 누구 소유인지 뭐 증명할 방법이 없으니, 예, 통감부에서는 내 토지하고 가옥을 증명하는 규칙을 만들어서 이건 내 거다라고 신청을 하면 요건 그 사람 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토지가옥 증명 규칙을 먼저 합니다.
이 당시에 그 일본의 경제사학자인 후쿠다 도쿠조가 1902년에 한국에 와서, 이제 조선에 와서, 대한제국에 와서 한국의 경제 조직과 경제 단위에서 조선을 토지 소유의 뭐라고 그랬냐면, 조선을 뭐라고 그랬냐면 그 사람의 이제 한국의 경제 조직과 경제 단위라는 그 책에서 조선은 토지 소유의 관념조차 없다. 봉건제를 결여하고 지금도 12세기 이전의 일본과 같은 고대 국가 수준에 있다. 하등의 발전이 불가능한 대책 없는 사회다. 라고 묘사를 했습니다. 이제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유재산인데도 불구하고 조선은, 뭐랄까요? 이제, 뭐랄까요? 이게 그냥 내가 그냥 이 자리에서 하면 이게 내 건 거예요. 뭐 토지 소유에 대한 어떤 증명 제도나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안 해본 지가 벌써 지금 뭐 수백 년이 됐기 때문에 이게 그냥 내가 그냥 여기서 농사 지면 그걸 농사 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양반이 뺏으면 이제 뺏기는 거고, 뭐 어떻게 뭐 대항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어떤 이 소유에 대한 뭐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일본 경제학자의 말처럼 한국은 토지 소유의 관념조차 없고 또 이제 봉건제 국가로 인해서 일본의 12세기 이전의 일본 사회하고 비슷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임진왜란 때 그 이전서부터 사실 한국과 일본은 엄청난 이제 소득 차이가 난 거예요. 예. 우리는 외놈이라고 하지만 실제는 일본이 더 잘 산 거죠. 임진왜란 전서부터. 네. 자, 그러면 이제 1908년도에 산림법이 됐고요. 1908년 7월 20일 날에는 토지 가옥 이제 소유권 증명 규칙을 또 만듭니다. 따라서 1906년, 1908년 이 토지가옥 증명 규칙하고 토지가옥 소유권 증명 규칙으로 해서 이제 내 등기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이런 토지가옥 증명 규칙, 그 다음에 소유권 증명 규칙을 만들어서 이게 내 토지다, 내 소유다 이런 거, 이게 이제 뭐냐면 예, 그 소유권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토지가옥 증명 규칙이나 소유권 증명 규칙을 할 때 이제 옛날에는 이게 한 칸, 두 칸 이렇게 우리가 셌는데 이게 아니라 이제서부터는 면적으로 계산합니다. 근현대적으로, 이제, 근현대가 아니라 이제 근대적으로, 이제 옛날에는 조선시대에 한 칸, 두 칸, 뭐 99칸인데, 이제부터 칸으로 계산하고 면적으로 계산합니다. 면적으로 뭐 몇 번지, 이거는 몇 제곱미터다. 그리고 도면도 첨부합니다. 그때서부터 이 1906년 요 근방으로 해서 한국 조선에서는 이 토지 측량하는 그런 학원이나 기술자들이 엄청나게 배출이 돼요.
왜냐하면 이제 도면을 첨부해야 되니까, 지적을 측량해야 되니까. 네. 그 전까지 안 하던 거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 측량하거나 이 도면을 이렇게 볼 수 있거나 이 소유권 뭐 이런 걸 해주는 사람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그 당시에 이제 부를 이제 싹쓸이 합니다. 왜냐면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오니까 이걸 한번 하려면 어떻게 비용이 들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이제 돈을 많이 벌었죠. 1910년 3월 달에 토지조사국을 이제 발족하고 10년 8월 23일 날에 또 이제 토지조사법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1910년도에 이제 토지조사를 하는데, 1910년도에 토지조사를 하는데 이 토지조사는 이제 신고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유권을 이제 인정해주고 이때서부터 본격적으로 그 다음에 등급을 매겨요. 토지나 가옥의 등급을 매기고 지가를 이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지형이 어떤 지형이냐, 이게 뭐 도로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아니면 비탈이냐 경사냐, 뭐 이런 지형에 대해서도 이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소유자의 인적사항, 뭐 어디 주소에 아무개, 뭐 이런 거 인적사항까지 다 조사를 하죠. 그래서 이제 1910년서부터 1918년까지 토지 조사를 했는데, 농민의 수가 929만 명입니다. 총 인구가 그 당시에 토지 조사를 하니까 총 인구도 나오죠. 총 인구가 1092만 명인데 그 중에 929만 명이 이제 농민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구의 85%가 농민인데 그 중에서 8만 호가 지주입니다. 근데 그 8만 호가 전체 농지의 77%를 소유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농민의 929만 명 중에 8만 호가 전체 농지의 77%를 소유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조사 사업을 하면서 이제 한국의 이제 농민수나 어떤 농지의 어떤 소유 현황 이런 거를 이제 할 수 있겠죠. 11년도에 보면 산림령을 발표하고요. 12년도 이게 중요한데 여기 보면은 이제 조선 민사령, 일본의 상법, 민사소송, 형법 등 23개 법령을 조선에도 같이 시행을 합니다. 따라서 이때서부터 이제 개인의 계약, 민사령이 이제 지금의 민법이죠. 예. 그래서 이제 계약의 자유, 그러니까 사적 자치의 이제 시작이 이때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대. 그래서 우리나라 근대의 시작이 언제냐? 그러면 1912년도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민법에 의해서 계약의 자유, 계약 체결의 자유, 매매 이런 거를 이제 국가에서 이제 개인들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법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따라서 1912년도는 근대 국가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개인의 어떤 재산권, 그 다음에 개인의 어떤 자유, 이게 법적으로 보장된 게 1912년도 이제 민사령의 발표 때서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2년도에 이제 부동산 등기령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이제 등기 제도가 이제 실제가 됩니다. 따라서 물건의 이제 득실 변경을 할 때는 반드시 등기를 하도록 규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1914년 5월 1일 날 이제 토지 조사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는데, 그때 이제 경성하고 이제 11개 이제 부 17개 시가지서부터 이제 토지 이제 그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를 조사하면 어떻게 합니다? 세금도 내야죠. 취득세 이런 것도. 그 다음에 양도하면 양도세도 내야 되고. 따라서 이 조선 부동산 등기령을 하면서 취득세, 양도세 이런 세금이 또 책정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13년도에 보면 이제 시가지 건축 취재 규칙을 만듭니다. 여기는 뭐냐면 이제 공장 지역을 따로 규제를 해요. 예, 이제 공장들이 일본에서 많이 오다 보니까 공장 지역을 따로 이제 규제를 한 게 이 시가지 건축 취재 규칙입니다. 조금 전에 얘기한 듯이 일본은 뭐라 그랬습니까? 토지조사 사업을 하고 등기법을 만들고, 대만은 등기하고 토지조사업을 같이 시행하고. 근데 여기 한국에 보면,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 보면 1910년대 토지조사 사업을 하죠. 18년도까지. 근데 토지조사 사업을 하고 2년 있다가 부동산 등기령을 만들어요. 예, 그러니까 토지조사 하고 있는 도중에. 그리고 이게 일본, 대만, 한국의 차이점입니다. 네. 그 다음에 14년도 보면 토지 대장 규칙을 만들어서 등기부 작성 규칙을 명시합니다. 18년도에 보면 토지 이제 임야 조사량을 하고, 22년도에 보면 이제 호적, 이제 민법의 호적을 하죠. 이제 호적 우리 알죠? 호적 대와라 이런 거. 그 다음에 34년도에 조선 시가지 계획령을 만듭니다. 이게 뭐냐면 34년도 이제 6월 20일 날 일본이 이제 지역 지구제를 해요. 뭐 우리 주거 지역이다, 상업 지역이다, 뭐 공장 지역이다, 뭐 녹지 지역, 무슨 지역 이런 지역을 만드는데, 일본이 먼저 하고 그거를 바로 한국에 바로 이제 도입을 합니다. 이게 조선 시가지 계획령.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는 주거 지역이다, 여기는 상업 지역이다, 뭐 이런 거 있죠. 아까 14년도에 그 공장 지역을 따로 규제했는데, 요 34년도에는 여러 가지 지역을 만듭니다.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뭐 이렇게. 그래서 별도의 지역마다 이제 관리하는 규정을 또 만들어요. 1940년 12월 8일에는 18일 날에는 이제 조선 시가지 계획령 일부 개정을 해서 녹지 지역, 뭐 혼합 지역을 또 신설을 합니다. 예. 따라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주거지역, 뭐 일반 상업지역, 뭐 이런 상업지역 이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일제서부터 시작이 됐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방이 됐고, 이제 대한민국이 1960년도 하면서 이제 1월 1일 날 부동산 등기법을 이제 최초로 이제 일제시대 때 쓰던 거를 이제 개정을 해서 부동산 등기법을 만들고요. 62년도에 이제 조선 민사령을 폐지하고 이제 한국의 이제 민법을 이제 새로 만들죠. 이제 사실 조선 민사령을 폐지했지만, 이제, 그리고 이제 민법을 새로 만들었지만, 이제 조선 민사령에 나오는 뭐 관습법이니 수많은 법들을 거의 대부분 차용을 많이 합니다. 등기법도 마찬가지고요. 네. 일단은 간략하게 오늘 우리 일제 시대, 그 다음에 대한제국 시대의 부동산의 간략한 역사를 네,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